가을, 겨울 계절이 오니까 저는 어두운 저희 그냥 심플한 블랙 칼라 이용했어요. 이 그러니까 매끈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얇게 발라주시고요. 우리 도트봉은 다들 갖고 계시죠? 도트봉을 가지고 지금 보이세요? 반응들 별로 와 해줘야죠. 나름 연구했는데. <laughs> 그쵸. 이렇게 그냥 막 그어주시면 돼요.
top sealer가
또 필요하죠. 여기서도 매한가지예요. top sealer 그냥 소량 얹어주시면 돼요. 굴곡이 있잖아요. 그 굴곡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. top sealer 발라놓고 이제 이거 안 떼지면 어떡하지? <laughs> 지금 보이세요? 일어나는 거?
네.
이렇게 메꿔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얘가 보면 얇게 해서 연출을 시킨다고 했을 때에도 약간의 두께감 갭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얘도 역시나 큰 게 들어갔으니까 이번에 이제 그 옆에 조그만한 거. 안 굴러가죠, 옆으로. 약간 사선으로 접어주시고 지루하세요?
아니요.
음, 좋아요.
잘 오셨죠, 세미나? 네. 혼자서 막 좋아하고 있어요, 흐뭇해하면서. 크고 작게 이제 컨셉에 맞춰서 파츠 이런 스톤들 같은 거 골라 놓으시고 연출해 주시면 돼요. 요 정도로 해서 제가 마무리를 할게요. 요거 같은 게 이제 요렇게 됐고요. 제가 이제 작업해 놓은 거 보면은 조금 더 시간